중학교 1학년 능률 영어 교과서 1과 대화문 계속 이어갑니다. 이번 보게 될 대화문은 제목이 Convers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Conversation이라는 단어 자체가 대화라는 의미입니다. 자, 바로 첫 번째 문장부터 보게 되면
Hello, I'm your English teacher, Han Hojun.
안녕하세요. 자, I am을 줄여놓은 I'm이라는 표현. 자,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자기소개를 하는 거예요. 저는 English teacher, English는 영어, teacher는 선생님이라는 뜻이죠. 저는 여러분의 영어 선생님인 한호준입니다.
Oh, we have a robot in the class.
로봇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우리 한국말로 하면 로보트예요. 로보트를 영어 발음으로는 로봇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우리는 가지고 있네요. 로보트를 어디에? 우리 교실에요. 클래스는 교실이라는 의미. 그래서 교실에 로봇이 있네요 라고 이야기하니까 자, 세호가 뭐라고 대답하는가 보겠습니다.
This is a helper robot for Neha.
자, 네하라는 친구를 위한, 자, helper 하면은 도우미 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것은 도우미 로봇이에요. 네하를 위한. 네하가 어디 있길래 도우미 로봇이 필요할까요?
She is in the hospital now.
아하, hospital, hospital이라고 발음했는데 병원이라는 의미죠. 그녀는 지금 병원에 있습니다.
Nice to meet you, Neha.
자, 이번 1과에서 핵심 표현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표현을 선생님이 했네요. 네하야, 만나서 반가워 라고 하니까
Pleased to meet you, Mr. Han.
자, on the screen이라고 괄호쳐서 나와 있는데 요 스크린은 화면이라는 뜻이죠. 이걸 시청하고 계신 학생들도 지금 화면을 보고 있을 텐데, 자, 화면을 보면서 화면에서 네하가 대답을 합니다. Nice to meet you 그리고 pleased to meet you 똑같은 표현이죠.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선생님. 자, 남자에 대한 호칭 설명은 지난번 수업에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How are you, Neha?
자, 이 표현을 모르시는 학생은 아마 많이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How are you? 어떻게 지내니? 라는 표현 모르셨다면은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떻게 지내니?
Pretty good. I enjoy studying with my friends.
자, pretty라는 단어 무슨 뜻이죠, 원래? 원래는 예쁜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영어 단어는 꼭 한 가지 의미로만 쓰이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의미들도 많이 가지고 있는 단어들이 많은데 이 pretty 같은 경우가 그래요. pretty는 예쁜 뜻이라는 의미 외에도 꽤, 많이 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자, good이 좋은이라는 뜻이니까 여기서는 예쁘게 좋아요가 아니라 꽤 좋아요, 많이 좋습니다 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도 살펴보았듯이 enjoy라는 단어는 무엇 무엇을 즐기다라는 표현으로 뒤에 이렇게 ing 형태를 데리고 다닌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공부하는 것을 즐깁니다. 공부하는 게 즐겁습니다. 자, 누구랑 공부를 할까요? With my friends. 친구들이랑 공부하는 게 즐겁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요.
Good for you.
자, good for you 라는 표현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잘 됐구나 라고 상대방의 의견에 그 맞장구를 쳐주는 아주 유용한 표현입니다. 자, Conversation 대화문까지 살펴보았고 1과의 대화문이 한 개 더 남아있는데 그 남은 대화문은 다음 시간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